님 지금 뭐 하세요? 그렇게 많이 세 명이나는 필요 없는 이슈 이슈. 이제 일단은 가결됐으니까 빼야지. 아무래도 엑디즈를 탄핵시킬 순 없으니까.
야, 오늘 영하 2도까지 내려온다.
진짜?
아, 내가 찍어서 보내줬잖아.
난리다! 난리다, 난리야.
야, 내가 정리하고 보내주면 뭐하냐고. 나도 안 보는데.
아, 많이 쌓여있길래. 뭐야, hi.
들어간다.
브이로그. Hi, hi. 애기 언니.
고맙다.
제가
사는 건가? 고맙다, 공유무대. 노인 공격, 노인 공격.
노인 공격 이런다. 아니야, 언니 아직 어려.
나 말고요.
아니, 언니.
언니. 뭐?
언니니까. 어른.
노인 공격하지 말라고.
하고 있다 잘 것 같아.
야, 자면 버리고 갈 거다. 결제도 안 하고 가.
나도 자면 안 돼. 아니, 안 돼.
언니 무섭다.
너무 강하게 키우는 거 아니야? 난 배 이제 안 고파. 사탕 먹을래.
나도 배 안 고파. 그만 먹었어. 아니, 밥 먹어야 된다니까.
있게 맛있게 먹어야지. 카메라 두드려 패배. 이렇게 정수를 때리는 거야?
양념김치. 정수가 절 때리겠죠.
안 때릴 것 같아.
신장을. 죄송합니다.
난 한영진.
너 왜 요새 영빈이 좋아해? 승민이.
네, 기타를 너무 잘 쳐. 난 더럽게 못 치겠다.
너 그거 들고 왔어?
응?
그거 셀카드? 안 들고 왔지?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해서 여기로 길을 알려줘. 아니, 나는 여기가 처음인데 계속 나한테 묻는 거야. 나도 지도 보는 사람인데.
언니가 사투리가.
나도 여기가 처음인데.
<laughs> 서로 찍고 있는 거야?
야,
하고 있네.
직캠이요?
서로 찍었는데 지금.
마캠.
여기야?
어, 맞아, 여기야.
응.
아니 마시라고.
아마 지연이가 나보다 옷이 많을 텐데. 진짜 달잖아요.
지연이 옷 많아졌어.
이지연 옷이 나보다 많아.
왠 줄 알아? 걔는 5명이서 같이 살잖아.
어, 언니 숟가락으로 따줘. 이렇게 하는데? 숟가락으로 따시면 안 돼요.
필수네? 안 된대, 안 된대.
안 된대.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안 좋은 거만 배워가지고.
왜?
얘 술도 안 마셔본 애가 무슨 숟가락으로 따는 걸 얘기해.
그러니까. 야, 가로로 해야지.
아니야, 나 직방이야. 가로로 해야지.
빌런즈 왔다감.
브이로그로 가로로 찍고 있는데, 가로로 찍어줘.
아, 그래? 빌런즈 왔다감.
그림 가지고 그랬어. 아, 귀엽지?
안 아니?
<laughs> 어, 위험.
짜증났어. 귀여워.
야, 됐어.
귀여워.
병주 약속이네.
응. 은지도 귀여워.
응. 어? 뭐래?
나 갖고 왔어.
어, 대박. 중사? 오리나?
뭐야? 언니 반진다에서.
아유, 우리 애들 부어가지고.
나 진한 거. 야, 근데 왜 한 장만 줘? 은경 언니.
12장 뽑을 수 있었어. 어? 어, 그래? 약간 여고 감성이라서 놀랐어. 귀엽다.
친구들도 다 있는데.
친구들 굿즈 모아서 뭐 하나 10년 지나니까 폐기하기 어렵고.
폐기하기.
상추 먹어? 깻잎 먹어?
안 먹어. 채소인데? 아이씨.
근데 간장 왜? 왜 안 먹어 깻잎을? 나만 좋아해.
채소잖아.
상추는 맛있겠다.
상추도 안 익었다.
<laughs> 양보하는 거구나. 아, 착한 동생이야.
안 먹자.
양보가 아니라 버리는 거네, 양보.
지연이가 나보다 야채 잘 먹는데?
어? 근데 나랑 비슷해, 주연이도. 나도.
지연이 편식을 안 하는 건데?
우리가 보기엔. 우리 라면 후레이크 빼고 먹어?
부탁하자고?
나도.
신라면 먹는 것도 빼고.
어, 나도. 면 빼가지고.
그걸 왜 먹지?
그치?
감사합니다. 소스도 반절만 먹는데?
그래?
저도.
야, 비야라, 밖에 비야라. 심하게 먹는 거 아니야? 야, 낮술한다, 낮술.
우와.
재밌겠다.
낮술 현장 포착.
아니, 너 낮술 안 해봤어. 아, 너 낮술 안
아, 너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면 안 되는데 무슨 말 하는 거야.
하면 안 되는데?
나도 그런 거. 아, 너무 편하겠다.
러비 언니 논란. 미성년자한테 낮술 안 해봤냐?
아, 낮에,
<laughs>
낮에. 공룡아, 공룡아.
젊은 기계로 버텨봐.
뭐야, 뭐야, 우와. 어, 나 있어. 나 있어. 있어.
나 어제 시위 갔다 왔잖아.
어, 뭐야.
귀여워.
귀여워.
훔쳐가야지.
정수 말바다. 정수 말바다. 내 손에 있음. 정수 내 손에 있다.
어, 너무 예뻐가지고.
어?
씨. 아, 씨발. 아, 미친놈. 아, 존나 웃기다. 야, 그게 뭐라고.
우리 포토존 사진 찍을 거야.
라이브 간 애들 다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맞아, 맞아.
다 몰렸다. 지금 발동 자꾸 먹고 갔을 때.
꺼가지고 지금. 아, 그런가 봐. 아, 근데 오늘 휴무일지 몰랐네.
당황스럽다.
레전드.
원래 휴무가 아닌데 오늘 휴무야.
아니, 원래 보니까 휴무가 하루쯤 있었거든, 일주일에.
이미 일로 와. 아, 랜덤이야?
근데 그게 안 적혀 있어가지고 몰랐어.
아, 랜덤이야? 빵도 아니고 랜덤빵. 휴무 랜덤빵.
랜덤 메뉴.
나 안 챙긴다. 어디 식당에서? 아니, 집에서. 이미 늦었잖아.
이미 늦었어.
<laughs> 이미 늦었잖아.
레알. 야, 그거를 왜 이제.
이미 내려왔잖아.
미련 없이.
그래서 나도 미련 없어서 다이소에 가서 사왔어.
무엇을?
헤어롤이랑 그 파우더랑 싹 안 가져와서.
아. 아.
근데 질문하는 게 왜 이렇게 국어 시험 같냐? 무엇을? <laughs> 왜 이렇게 육하원칙을 해?
지연 화법. 지연이가 그러잖아.
어.
언제? 어디서?
진짜?
어떻게? 좋았다. 지연이가 그렇게 말해. 좋았다.
난 딱히 어떻게 말하는지 다 모르는데 하영준만 알아.
아이고, 그럴 수 있지.
왜 네가 한영준만 사랑해서 그래.
맞아.
너 뭐야? 너 떡파 아니었어?
뭐라고? 아니?
아, 레알 떡푸잖아.
아닌데?
개귀여워.
아, 규랑 둘이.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떡도 사랑.
아닌데? 나 콘서트도 안 가는데?
강부 강동. 강부 강동이야.
니 가고 싶어 했잖아, 그거.
응. 엑디즈 안 했으면 갔을걸?
진짜 원동이가지.
엑디즈 1순위.
꾸렁꾸렁.
야, 우리가 1순위가 아니었나?
어.
꾸렁꾸렁.
대박.
아무래도.
아무래도
섭섭하다.
꾸렁꾸렁. 언니, 우리가 1순위, 주연이가 1순위.
난 내가 1순위인 줄 알았는데.
주연이가 1순위야, 우리가 1순위야. 말 못하던데.
이주연은 0순위인데.
아, 이렇게 빠져나가네.
나가라? 야, 내가 나가면 이거 결제 어떻게 하려고.
저 짜고 가.
<laughs> 카드 주고 와, 카드 주고.
아, 그 카드 주지 말걸.
아, 진짜.
<laughs> 맞아, 맞아.
싸가지 없는 것들아.
그랬어야 되는데.
나이가 내가 제일 많은데.
파이팅!
엑디즈도 보면은 국원이 잘 놀리잖아.
맞아, 맞아. 이게 제일 그 나이 많은 사람이 제일 중요해.
응.
분위기가.
종이랑 나랑 8살 차이가 나는데.
응. 얼마 차이 안 나는데?
그거 나 그거 궁금하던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그거를 서울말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야, 너무 화난 거 같잖아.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어, 근데 별로 차이 별로 없나 보다.
없지.
안심하지. 어.
야, 경이는 쟤는 내 말투 쓴다니까?
그냥 어려서 좋아하는. 아, 아 진짜?
옮았어.
다 서울 삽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무도 서울 사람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없어요.
네, 서울 사람이 없어요.
아, 서울 사람이 없다고?
다 가까이.
네. 되게 사투리 안 쓰죠?
응? 진짜요?
언니는
원래? 난 안 써.
저기 예외.
저는 <laughs>
사람은 서울서 살아야 되는데.
아, 사람이 너무 많아.
밑에가 좋아요, 밑에가.
사람 너무 깨.
그래서 사람은 서울서 살아야.
서울 사람들 너무 차가워서 안 되겠네. 깜짝이.
깜짝이, 서울 깜짝이 맞아.
눈 깜빡하면 코벨 가요.
어, 맞아.
무서워서 못 살겠습니다, 저는. 천만 서울인들 듣고 있다.
이거 공론화 시키자.
야, 서울 사람이 천만이나 내가.
<clears throat> 몰라.
서울 살면 안 돼.
안 되죠?
경기도는 다 서울 아님?
대충, 아이, 뭔 소리세요?
<laughs> 대충 다 서울 아님?
대충 그래 치자. 이러네. 여기잖아, 여기. 저 전매빵.
더 가야 되는데.
남존. 아, 근데 여기 그 사람 많다며.
더, 어?
많다며. 허위 사실 6%네.
허위 사실이었어.
못 오게 하라고? 못 오게 하라고.
못 오게. <laughs>
경쟁자 제거? 어때, 여기 맞다. 이게 적어 보이고.
멘트, 멘트.
할 거면 제대로 해라. 벗어라. 제대로 그래. 추워. 내도 살아야지. 여기가 아니야.
달라?
야, 너무 귀엽잖아.
뭐야?
저기 크다.
큰 거야?
안 돼, 왜? 원래 좋은 거야.
<laughs> 왜 째려봐.
표정 봐. 우리가 잡으면 크는 거야, 저거. 귀여워.
큰지 모르겠는데.
야, 너만 한대! 러비만 한대! 5학년 때!
오, 진짜?
야, 귀여워. 아, 조금 더 작았다.
어.
자꾸 줄여보래.
<laughs> 더 찌려, 더 찌려.
먹어볼까요? 조금 더 줄여봐.
아니,
추워. 나 손 쓸어.
잡아줄까?
어.
내 손도 시려워. 더 차가운데?
그러니까. 따뜻한데? 아, 쓰레기통이에요?
이거 쓰레기통이요.
쓰레기통이에요?
안에 사탕도 있는데요. 먹어야지.
냠냠.
쓰레기로 만들게. 언니 타?
나 왜 안 타지지? 어? 원래 어르신이 앞에 앉는데.
맞아.
편하게 오시라고. 상석 드리는 거예요.
상석.
상석이잖아요. 제가 그냥 평소에도 대우를 해달라? 이럴 때만 우리 공격을 멈춰달라.
기대하지 마.
이럴 때만 말고. 공격 멈춰. 멈춰달라.
한영준 자만추.
아, 그
스님 옷 입고 맥주 마시면서 가방 메고 들어.
<laughs> 아, 좋았겠다.
친구랑 나랑 소리 질렀어.
가까웠어?
아니, 진짜 되게 이렇게 거리. 이렇게 쓱 지나가서 앞에 있는데.
찍었어?
찍었지. 뒷모습만.
이거 주연.
오! 아, 때리지 마.
아니야.
오!
언니 까봤어?
나는
야, 담겨. 느낌 되게 좋다.
질감이 보들보들.
보들보들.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진짜.
형주니까 너가 까주면 안 돼?
자랑해 보여?
이거?
어, 초점 나가. 초점이 안 잡혀. 어, 잡혔다.
이게 코코넛
이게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우와.
너무 웃긴데?
짱 예쁨.
진짜 너무 예뻐.
저거 라지 사이즈가?
미디움이에요.
진짜 예쁘다. 예쁜데?
얘 좀 진짜 오, 예쁘다.
한다. 예뻐, 예뻐.
야, 사진 너무 잘 찍었는데?
응.
집에 한영준 얼굴이 너무 많은데.
그럼 나 주세요.
저 어떡하지? 애를 때릴 수 없어. 몇 살 차이 나? 11살 차이 날 텐데.
이런
이모가 한 대만 때려도 되겠니? 어쩔 수 없지. 오! 감사합니다. 이거 돌려도 되는 거 아니야?
오. 난 주연이 안 줘.
돌려도 되는 거 아니야?
자랑할.
유나야, 유나야.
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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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나가 300명이야.
나 XH. 나 생각해보니까 주연 캐치 아닌데?
XH my life다.
안 나오는데?
그리고 경이?
나 얘 왜 안 뜨냐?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XH underbar is my life. XH 대문자고 underbar is my life는 소문자.
뭐하세요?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인다. 눈이 안 보여.
여러분들 오랜만에 들으시는 곡으로 저희 시작할 겁니다. 가봅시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들으시는 곡으로 저희 시작할 겁니다. 가봅시다.
근데 안 와.
진짜?
안 잡힌다.
내려가야 돼? 내려가자. 나 루시 힘들어.
나는 몸이 뛰니까 뛰는 거지. 막 이렇게.
너무 재밌어 막 이런 거는.
난 몸이 안 뛰어졌어.
진짜? 그냥 조금 움직이긴 하더라 이게.
어. 아니, 난 엑디즈 할 때 쓰러질 뻔했어.
그러니까 그냥 루시 노래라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드럼 치고 하면은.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우리는 시간이 모자라면 저녁을 간단한 걸로 먹어도 되는데 네가 문제야.
꼭 쓰고 서울 갔다 오겠습니다.
초코콘 창고에 탐나가 다 되지.
맞아.
소리 지르고 그거
그리고 승민이가 너무 있잖아.
아니 약간 힘줘서 부르잖아. 헤이 헤이 헤이
헤이, 거기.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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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멈춰서 있는 멈춰 서주세요.
택시. 안 보이는
아무래도
야,
밤이니까.
연장을 켜서 흔들어.
아, 괜찮다.
근데 모두가 X를 키고.
깎았다, 깎았다.
아, 졸려, 브이로. 오, 큰일 났다. 이거 놓치면은 교통비가 한 500만 주겠는데?
나 무조건 탈 수 있다는 마음으로. 아니면 가다가 안 되겠으면은 취소해야지.
취소하려고.
그 돈이라도 받아야지.
다음 버스 없어? 마차.
조원삼 베이스 치는 거 베이스 괴물로 유명해.
맞아, 알아.
맞아. 맞아.
6편이면 7편이야. 알아.
이었나?
오늘 6편.
나도 오늘은 유편이었던 것 같아.
6편이면 기타지. 아하이. 그럼 기타지.
아니 소리 잘 들어온 거 보니까 기타였다.
도발.
베이스가 아니야.
<laughs> 어, 이거 안 자를 거야.
아!
이거 안 자를 거야.
이거는 한 명의 개인적인 의견.
저희와는
나는 관련이 없음.
입니다.
나는 관련이 없음.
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도 안전운행을 하며 운행 중 차량 내 소란들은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